국민연금제도가 건강한 상태인지를 체크하는 재정계산을 통해 국민연금 기금의 추이를 예측하고 제도 개선 방안을 모색합니다. 재정계산은 기금 소진 시기를 예측하고 재정 안정화 대책을 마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2003년 제1차 재정계산에서 소득대체율 60%, 보험료율 9%로 유지시 적립금 소진 시기를 2047년 마이너스 96조원으로 예측했습니다. 2008년 제2차 재정 계산에서는 적립금 소진 시기를 2060년 마이너스 214조원으로 예측했습니다. 2013년 제3차 재정 계산에서는 적립금 소진 시기를 2060년 마이너스 281조원으로 예측했습니다. 2018년 제4차 재정계산은 적립금 소진 시기를 2057년 마이너스 124조원으로 예측했습니다.